아, 박진규님, SYJ님, 사쿠라님, 번천방울식단님 안녕하세요. 오보오보님도 안녕하세요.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요. SYJ, 하루키님, 사쿠라님. 아, 이거 한 10시쯤 끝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아, 몇 시 방송이 아니고 4치킨 하고 갈 건데, 아, 이거 월빌 못 보는 초유의 사태가 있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어디 가니 근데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디야? 나 지금 어디 가? 매판 4치하고 끝내자고? 역사적이다. 아니, 비밀 없어요. 내 말이 먹고 가요. 아이, 뭐 옛날처럼 내가 무슨 뭐 연습 훈련장 가가지고 치킨 먹었어 이러는 것도 아니고. 아, 왜 그런 자꾸 욕심이 생길까? 첫 판부터 치킨 먹으려는 욕심이 생길까? 아, 왜 할 수 있을 것 같지? 원 어디지? 아, 좋은데? 이거 뭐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문제가 있다면은 드링크가 없다는 거, 그리고 총을 아직 한 발도 안 쏴봤다는 거. 너무 원의 가운데고 파밍은 다 했고 뭐 더 할 건 없고 주변에 적들은 없고 소리 안 나고 원은 아직 여유 있고 첫 판이고. 나 이것까지 먹게 두면은 너희들은 큰일 난 거야 진짜. 그거 자 디어차. 아, 첫 판인데 뭘 진짜. 아, 좀 풀어야 되는데 이게. 아, 계세요? 사장님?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닫아봐. 계세요?
아, 사치 빨리 하면 못 본다고 지켜보면 되겠군요.
110. 아, 왜 자꾸 렉 생겨? 야, 야, 야. 야, 임마! 빨리빨리 안 와? 자기장 아픈데? 마! 원. 오, 좋아. 원 좋아. 원 좋아. 원 좋아. 기막힌 원인걸. 저기 있다. 한 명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들어왔어. 아, 죽었어. 오! 아, 쟤 핵 같아. 제가 다 잡는다니까. 아이, 뭐야. 목이 뭐야. 제가 다 잡는다니까, 지금? 혼자? 지금 한 7kill 봤어요, 제가. 어, 발소리 났다. 저기 있다. <laughs> 첫판 치킨. 우후. 아, 에란겔 또 에란겔 3마리 먹어보자. 아, 겁나 치사하네 진짜. 아, 싸움 잘하네. 아, 여기, 아이씨. 내 수류탄은. 아, 왜 죽지?
씨. 아, 하필이면, 가만히 있어. 아, 씨. 일어나, 일어나, 임마. 일어나, 임마. 일어나. 수류탄 오잖아. 일어나, 임마. 이 치킨. 좋아, 이 치킨 남았어. 아, 이 정도 속도면 새벽 2시라고요? 같이 하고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야, 이거. 아, 양각이야, 씨. 아. 못 이긴. 아, 이건 왜 점? 아, 갑자기 에이씨. 아, 안 되겠다? 왜? 왜? 내가 다 죽였는데 왜? 아, 이거는 VAR 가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VAR 가야 돼. 이건 진짜로. 아니야, 이거 1등이야. 난 진짜로 이거 1등입니다. 아, 얘가 먼저 눕는데, 어? 아, 이거 봐. 이거는 더블 KO예요. 아, 근데 이거는 원래 공격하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 더블 KO면. 아, 여기가 먼저인데. 이거는 솔직히 펍지 측에 제가 VAR을 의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제가 잡은 거예요. 이건 진짜로. 아니, 머리가 저쪽에 먼저 닿았어요. 동시에 죽을 때 피가 많은 쪽인데 동시에 죽었는데 제가 공격해가지고 죽었기 때문에 솔직히 공격 들어간 사람이 원래 점수를 받게 돼 있어요. 이 보시면 얘가 총을 땅바닥에 놨거든요. 이거는 죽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싸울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군인이 총을 쏘다가 총을 땅바닥에 버렸어요. 이거는 졌다는 거야. 싸울 의지가 없고 끝났다는 거지. 근데 저를 보세요. 잘 가시라고 인사하죠? 아니요, 아니요, 인사하잖아. 먼저 가시라고. 가라고 인사하는 거야. 총을 뒤로 이렇게 들었어. 난 들고 있잖아, 이렇게. 에이, 난 총을 들고 있는데 얘는 총을 놨고. 얘는 보세요. 얘는 이미 이렇게 간 거야. 얘는 간 거야. 나는 인사하는 거야, 인사.
무릎이 아니에요. 어떤 판정을 해도 제가 치킨이에요. 머리가 먼저 닿았어. 이거 머리가 뭐 머리가 죽었어? 머리 다 닿았어? 끝났어 여기는. 좀 보세요. 마지막까지 죽었는지 확인하는 거. 이만큼이 떠 있습니다. 30cm 떠 있어요. 죽었나 확인하죠? 어? 제가 죽었나? 아, 죽었구나. 치킨. 이거는 치킨 인정을 해주세요. 인정을 하면 내가 더 할게. 인간적으로. 한 80% 양보해서도 이거는 공동 1등이고 아니면 저희 단독 1등입니다. 아, 이거 누가 봐도 머리가 먼저 땅바닥에서 나는 확인할.
이렇게 게임 속에서 큰 소리 뻥뻥 치다가 현실에선 듣보잡인 남자들은 평생 게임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아, 그렇다고 남자들 게임 못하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게.
남자들의 쓸데없은 치킨 자존심이란. 쯧쯧.
야, 이건 뭐냐 또. 아. 아우. 아.